그냥 갖고 놀면 되지 않나요? <laughs> 계속 섞어주세요.
그냥 이것도 넣어야 할 것 같은데?
음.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섞어주세요.
치젤몬 같아, 이거 치젤몬.
음.
젤몬 같은데 이거?
음.
딱 봐도 젤몬이야.
음. 계속. 아직은 너무 액체라서 좀 더 섞어주세요.
아니 너무 뭔가 이상한데? 이렇게 돼 있어.
음. 계속 섞어주세요.
풀을 조금 넣어야 해.
음.
나 너무 적게 넣었는지. 자. 우와, 다 셌어. 이거 뭐야. 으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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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망했어.
음. 아니야, 그거 맞아. 계속 이거, 이거 좀 더 넣으면 돼. 원래 이런 거예요.
아니, 일, 일 대일 비율로 하는 거 맞아?
응, 그럼.
음. 아니, 내가 너무 아끼는지 너무 조금 사는 것 같아. 뭐?
진짜?
응, 물티슈.
응.
물티슈.
핸드크림을 손에 좀 바르고 하면 괜찮지? 자, 엄마가.
근데 이미 보라색, 흰색, 노란색이 만든 이상한 슬라임이 탄생했다. 막 달라붙는데? 아이, 이거 녹는데 표!
응.
으악!
계속 쪼물쪼물 해주세요.
일 차 반죽이 잘못됐는지. 으아, 이게 뭐야. 다 녹잖아. 아, 이거 다 녹은 거 아니야, 이거, 이거. 으아. 아니야, 원래 슬라임이 왜 손에 안 묻던데 이게 뭐야. 내 손이 엉망으로 변했다. 잠시만 쇼. 아니, 이게 와, 거의 귀신의 손인데? 이런 게 바로 귀신의 손이란가? 으, 저리 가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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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더러.
내가 잘못된 건가?
짜잔! 거의 다 떨어졌어요.
나도 비벼주라.
응.
아니, 이거 뭔가 너무
잠깐만. 이게 계속 주물떡 되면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거야, 성질이 보니까.
오.
베이스랑 액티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.
응, 이렇게, 그지? 이제 엄마가, 엄마가 해줄게.
아니, 치즈몬도 반통 넣었는데
이렇게. 응.
음.
슬라임이 너무 양이 적는지 너무 양보를 해서 그런지.
이거는 바로 물에다 씻지 마세요. 하수구 막혀요.
음.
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쓰레기에 버려야 돼요, 그냥. 봐.
쓰레기 버리지 말고 여기에 넣자.
응. 이만 봐. 이만큼은 이렇게 됐어.
오, 슬라임이 점점씩 나아가는 것군요.
이거 봐. 많이 떨어졌죠? 응.
이 보라색은 왜 넣은 거야? 이거 합쳐지지가 않아.
응.
그래? 그럼
음.
응.
빼!
응.
이미 뺄 수가 없어. 눌러붙어가지고.
하, 슬라임을 합쳐봐서 이게,
음. 어, 물은 이제 다 없어졌다.
거기도 계속 이렇게 문질러봐.
그게 이제 문제군요.
문지르면 덩어리지면서 떨어질 거야. 오히려 닦아내는 것보다.
자, 우리 청소 좀, 청소 좀.
그러니까 여기를, 여기도 다 청소를 해주세요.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.
어?
좋아요.
자, 우리는 이 슬라임, 여긴, 어, 여기는, 어, 꿈틀이의 엄청난 슬라임 병원이지.
음,
어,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?
음, 계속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슬라임처럼 돼가요.
이게 이미 된 거 아니야? 아니야?
음, 네. 좋아요.
음, 이제 좀 된 거야?
응.
음. 타치?
응.
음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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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폼
<laughs> 토핑.
좀 딱딱한 것 같은데?
응. 하나씩만 써요.
음. 네, 나머지는 내일 그 시기랑 경민이랑 갖고 놀아. 손 씻었는데도 끈적거리네.
여기, 콕. 자,
오히려 그게 씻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자, 슬라임을 구했습니다요.
됐나요? 엄마도 한번 뿌려보고 싶어요. 엄마도 한번 뿌리게 해주세요. 여기 찹찹찹.
수시로 이걸 찹찹찹.
한 번만. 이제 진짜 슬라임 같아졌어요? 어때요?
네.
와, 음, 슬라임이 됐어요?
슬라임이, 슬라임이 이제 정상적이 된 것 같은군요.
음. 자.
계속 이걸 쭉쭉쭉 해주면 문제는 이 soothing 젤이 안 들어갔습니다.
음.
soothing 젤이 있으면 조금 살아남아 있을 텐데 문제군요.
아, 슬라임을 다행히 치젤모 한 통을 넣었고 액티 두 개로 콸콸콸, 그리고 베이스를 반으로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하여 슬라임을 드디어 슬라임 환자를 구했습니다. 토토토토토. 혹시 슬라임이 좋아하는 건 뭔가요? 아, 토핑?
이제 손에 좀 어때요? 이제 좀 덜 붙기 시작하나요? 어때요?
오, 찹찹찹찹찹찹. 뭔가 soothing 젤이나 이런 걸 조금 더 넣어야 할 것 같습니다.
어, 너무, 너무 손에 들러붙으면 액티를, 아, 그때 핸드크림을 다시 또 조금 발라라 했어요. 한쪽에 조금만 발라볼게요. 손 한번 주세요.
음,
괜찮나요?
샤베트 슬라임을 환자가 실수로 넣었군요. 빼야 합니다. 다행히 슬라임 처리는 완료됐습니다. 자, 으, 저리가.
음, 계속 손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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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, 어, 비비다 보면 다 떨어져요. 음.
토토토토. 어쨌든 슬라임 처리 완료.
뚜껑. 뚜껑 닫아야지.
자,
됐어.
오늘도 이렇게 아주 처리를 간단히 했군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끝.